워싱턴 정치권의 합의 실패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의회 입법 대신에 대통령 행정명령만으로 일방적인 네 가지 코로나 구호 조치를 강행하고 나섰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토요일 자신의 골프장인 뉴저지주 베드민스터에서 네 가지 조치를 담은 대통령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첫째, 삼천만 명의 실직자들이 칠월 삼십일일자로 상실했던 연방실업수당을 주당 사백 달러로 축소시켜 지급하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Taking action to provide an additional or an extra four hundred dollars per week in expanded benefits, four hundred dollars, okay?
주당 사백 달러 가운데 이십오 퍼센트인 백 달러는 각 주 정부들이 부담하도록 해서 연방 차원의 실업수당은 기존 육백 달러에서 삼백 달러로 반감됩니다. 트럼프 행정명령은 새 연방 실업수당을 십이월 육일까지 제공토록 했으나 재난구호기금 칠백억 달러 가운데 사백사십억 달러를 배정해 우선 오 주 동안만 지급할 수 있고 추후 증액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더욱이 이번에 연방실업수당 주당 사백 달러는 종료된 육백 달러 프로그램과는 다른 것이기 때문에 각 주 정부들이 시스템을 재정비해야 하므로 실제로 실직자들에게 지급하기까지는 수주, 수개월이 걸릴 수 있어 속빈강정이 될 수 있다고 워싱턴 포스트는 경고했습니다. 둘째, 연봉 십만 달러 이하의 근로자들에게는 payroll tax를 팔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까지 유예해줘 그만큼 급여 인상 효과를 보도록 조치했습니다. 그러나 이 유예분은 고용주들이 원천징수를 중단해야 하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다시 납부해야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이 재선되면 이 유예분을 완전 면제하도록 의회에 요구할 것이라고 밝혔으나 실제 어떻게 될지 누구도 모르기 때문에 fake tax cut, 가짜 감세로 불리고 있습니다. 셋째, 트럼프 행정명령은 렌트비를 내지 못하고 있는 세입자들이 강제로 해고당하지 않도록 연방 차원에서 보호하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보호 조치는 연방정부가 보증하는 공공주택에 주로 해당되면서 사천오백만 세입자 가구들 중에 천이백오십만 가구에만 혜택이 돌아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넷째, 학자금 융자 상환을 연기할 수 있는 조치를 연말까지 연장했습니다. 반면 입법 합의 실패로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을 끝내 발동함에 따라 미국민 일 인당 천이백 달러씩의 직접 지원과 중소업체들에 대한 종업원 급여 무상 지원인 피피피 프로그램은 늦춰지고 있습니다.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한면택입니다.